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부산아지매입니다. 오늘은 꽈리고추찜 해드릴게요. 전자레인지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으니까 지켜봐 주세요. 꽈리고추 백오십 그램입니다. 요거 이천 원어치거든요. 오늘 이천 원의 행복이 되겠습니다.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물기가 조금 촉촉하게 있어야 됩니다. 찹쌀가루를 묻혀야 되거든요. 찹쌀가루에 물기가 촉촉하게 있는 꽈리고추를 다 넣어주세요. 그리고 봉지를 이렇게 흔들어서 찹쌀가루를 다 묻혀줍니다. 찹쌀가루 묻은 고추를 접시에 다 이렇게 담아주세요. 전자레인지에서 한 팔 분 정도 찔 겁니다. 랩을 씌워서 포크로 공기 구멍을 내줄 겁니다. 군데군데 공기 구멍을 내주세요. 렌지에서 팔 분 정도 쪄줍니다. 렌지에 쪄질 동안 양념 만들어 줍니다. 꺼내서 식혀줄게요. 잘 쪄졌는데 식혀줄게요. 양념장 만듭니다. 진간장 한 스푼입니다. 앞에 국간장 한 스푼입니다. 진간장이 아니고 지금 진간장 한 스푼 들어갑니다. 마늘 한 스푼 들어갈게요. 오메가쓰리 풍부한 들기름 좀 듬뿍 넣어줄게요. 고춧가루 약간 넣어줍니다. 한 반 스푼 정도 됩니다. 깨소금 넣어줍니다. 잘 섞어주세요. 쪽파 하얀 부분만 송송송송 썰어줍니다. 썰어서 넣어줄게요. 양념에 쪽파 썰은 거 다 넣어줍니다. 여기에 식은 꽈리고추 다 넣어줄게요. 골고루 잘 버무려 주세요. 이렇게 하면 요것도 은근 밥도둑이거든요. 양념을 골고루 묻혀줍니다. 자, 부산아지매표 초간단 전자레인지에서 찐 꽈리고추찜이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입맛 돋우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 찾아뵐게요.